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출시 예정 신작 삼국지 SLG 모바일 게임 웅재삼국이라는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이야. 사전예약 페이지에 CF 영상들이 있는데 요건 재밌으니까 각자 한 번씩 보도록 하고, 스샷을 먼저 보자. 삼국지 SLG 이제 4차 장수혁명의 시대. 웅재 시스템, 장수의 재능이 펼쳐지다. 52종의 장수들이 지닌 특별한 재능. 황성쟁탈전, 전쟁의 스케일이 커지다. 황성을 차지하기 위한 대규모 전투 컨텐츠. 영웅의 재능, 초월적 능력을 발휘하다. 소환권 업그레이드, 소환 시 payback 등 실질적 도움을 주는 영웅들. 뭐? 영웅들한테 이런 스킬이 있다고? 이게 뭐야? 일반 모집권을 수령하고 20% 확률로 고급 모집권으로 진급하고, 아니 소환권이 진급을 한다고? 오잉? 간편한 컨텐츠 SLG를 더 쉽게 즐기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유저 친화적 컨텐츠들. 3D 그래픽, 삼국전장을 디테일하게 구현하다. 장수의 액션과 전장의 디테일을 그대로 살린 3D 그래픽. 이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을 테니까 참고하도록 하고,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운영체제 선택하고 동의 체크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사전예약 신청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게임 아이템은 다 주는 걸 거고, 골든바 1돈 3명, 문상 5만원 10명 요런 건 추첨으로 주는 것 같은데, 사전예약을 많이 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 그리고 공식 카페 가입 이벤트 요런 것도 하고, 친구 초대 이벤트 요런 것도 하고 있네. 퀴즈 이벤트 요거나 한번 해보자. 웅재를 맞춰라. 100% 맞출 수 있는 문제 풀고 골드바 받자. 아 진짜 100% 맞출 수 있는 거야? 군단을 원하는 위치로 빠르게 순간이동시킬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장수는? 정답은 동탁. 2차 식량 생산을 장려하고 선택한 자원 영지의 생산량을 배로 증가시키는 장수는 원소? 오답입니다. 다시 풀기. 노식? 오답입니다. 진궁이구나. 이렇게 정답을 맞출 수 있다는 거. 일반 뽑기권을 고급 뽑기권으로 전환시키는 혁신적인 재능을 가진 장수. 요건 초선. 초선이 되게 좋은 장수 같은데? 장수 소개도 한번 보자. 이게 핵심적인 컨텐츠 같아. 4차 장수혁명, 그 혁신적 웅재는 무엇인가? 각 장수들마다 가진 고유의 스킬, 내정부터 전투, 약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휘되는 영웅들의 재능. 장수들의 특징적인 스킬이 이렇게 분류가 되는 것 같아. 내정, 전투, 약탈, 연맹전, 모험, 제갈량 같은 경우 아군의 팔괘진을 활성화시켜 전투력을 대폭 상승시키는 이런 기술이 있고, 연맹전 스킬은 뭘까? 주성전 기간의 군단을 원하는 위치로 순간 이동시킬 수 있는 동탁의 스킬. 관우 같은 경우 연맹 쟁탈전 시 연맹 멤버들의 데미지를 향상시킨다. 오, 각각 특징적인 요런 스킬들이 있구나. 유비는 무장 방문 후 선물 증정 시 일정 수량의 선물을 반환시켜준다. Payback 같은 거네. 좌자, 점을 통해 다른 장수의 웅재를 사용할 수 있다. 오, 요거 기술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약탈 스킬의 조운, 중립자원 영지를 출정하지 않고 즉시 점령할 수 있다. 내정에서 감령은 주전 뽑기에서 보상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스킬. 요런 장수들의 특징적인 스킬이 있다는 거. 관심 있는 겜생 친구들은 사전 예약도 미리 해놓고 이벤트들도 참여해봐. 웅재삼국이라는 삼국지 SLG 모바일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 여기까지.